칠월 십칠일 오늘의 지난 뉴스. 천구백십팔 년 러시아 제국의 마지막 차르 니콜라이 이 세와 그의 가족이 예카테린부르크의 이파티예프 하우스에서 처형당했습니다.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 내전이 발발하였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처칠, 스탈린, 트루먼이 모여 포츠담 회담을 개최했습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의 헌법이 공포되며 새로운 국가의 기틀이 마련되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디즈니랜드가 캘리포니아주 애너하임에서 처음으로 개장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인도네시아가 동티모르를 병합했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암매장된 후 발굴된 니콜라이 이 세 일가의 유해가 장례식을 치르고 페트로파블롭스크 성당에 안장되었습니다. 이천팔 년 대한민국에서 제헌절이 공휴일에서 제외되었습니다. 이천십 년 대한민국은 현무삼 순항미사일을 실전 배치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여수 조선소에서 폭발사고가 발생해 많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